밥 먹고 하겠습니다. 자, 지금은 전유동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. 바람이 오전보다는 좀 덜 불거든요. 밥 먹고 채비 교체해서 전유동 낚시 해볼게요. 오늘은 유부초밥을 먹도록 할게요. 오늘 정말 오래간만에 구조라 뒷등에 왔는데 형터라고도 하죠. view도 너무 좋고 뭐 감성도 못 잡아도 좋습니다. 뭐 어차피 횟거리는 잡아놨으니까 좀 이따가 전유동 채비로 해서 전유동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바다 view가 너무 이뻐서 보여드리는 겁니다. 유부초밥 먹고 있습니다. 갯바위 정말 오랜만에 왔는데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정말 힐링 됩니다. 힐링. 여기는 뭐 가덕도 바다도 좋고 부산 바다도 좋지만은 거제는 뭔가 달라요. 거제 사는 분들한테는 뭐 모르겠지만은 바다 느낌이 보고 있으면 힐링 됩니다. 멀리 좀 장타를 쳐서 앞으로 살살살 끌어올 수 있는 쯔리겐에서 나오는 블랙스펙이라는 19.4g 나가는 요 찌로 해보겠습니다. 앞전에 댓글에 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, 자, 이 찌는 하단부에 이렇게 띠가 있어 가지고 어떤 분이 이게 바로 아닌가요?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. 이거는 거꾸로 된 거고 디자인이 이렇게 밑에 이렇게 하얀 띠가 있어서 그런 거지. 줄을 붙은 게 보이죠? B찌입니다. 감성돔 전용 찌죠. 자, 요걸로 채비를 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저기 앞에 마을이 보일 거예요, 여러분들. 저 마을을 바라보고 캐스팅을 하시면 됩니다. 조류가 많이 없을 때는 스텔스를, 큰 스텔스를 사용합니다. 지금은 SS2 스텔스를 끼워 가지고 미세한 조류라도 이렇게 좀 받아서 움직일 수 있게끔. 자, B찌의 스텔스, 밑에 스텔스, 그 다음에 형광구슬, 도래. 자, 요렇게 기본 세팅이지만은 저는 이제 여기에다가 뽕돌을 하나 물립니다. 원줄에 뽕돌을 물려요. 목줄에 묶지 않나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는 원줄에 다 뽕돌을 물립니다. 자, 2B 뽕돌을 도래 위에 물릴 거예요. 그런 다음에 목줄에는 소형 뽕돌을 달아서 낚시를 해볼 겁니다. 낚시 부대의 B전유동 원줄에 달려있는 소품들입니다. 구멍찌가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스텔스, 그 다음에 O형 쿠션, 2B 뽕돌, 도래, 이런 식으로 채비를 만들어 봤고요. 스텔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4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 두 번째로 큰 사이즈거든요. 제일 큰 게 SS1이고 제일 작은 게 SS4예요. 요거는 SS2, 2번이랑 SS4번을 이제 즐겨 사용하는데, 오늘 같이 조류가 없는 날에는 SS2를 쓰고, 조류가 많이 간다 할 때는, 조금 적당히 간다 할 때는 SS4. 스텔스 사이즈가 작아요. 너무 크면은 조류를 많이 받기 때문에 작은 모양의 스텔스를 씁니다. 오늘 같은 경우는 조류가 거의 없기 때문에 조금 조류를 태우기 위해서 넓은 사이즈의 스텔스를 장착했습니다.
자, 이 낚시는 반유동하고 다르게 바닥을 긁는 약간 그런 패턴의 낚시이기 때문에 입질 들어오면은 그냥 원줄이 화라락 풀려나갑니다. 초리대가 막 바바박 합니다. 목줄은 4m 정도를 줄 겁니다. 목줄을 좀 길게 해가지고 낚시를 해볼게요. 제가 제일 감성돔 낚시할 때 좋아하는 G2 봉돌을 바늘 위에 올려서 약은 입질을 받아내도록 해보겠습니다. 전동 가자! 처음에 캐스팅을 한 다음에 바로 원줄을 호라락 풀지 말고 천천히 내리면 돼요. 베일 열어놓고 중지로 원줄을 잡아가면서 천천히 내리다 보면은 내려가는 도중에 막 원줄이 확 차고 가는 그런 입질을 또 받을 때가 있습니다. 줄을 일자로 잘 정렬시켜 가지고 찌는 그 지점에 내 채비가 내려간다는 좌표를 알려주는 거고, 줄낚시예요. 전유동 낚시에는 크릴보다는 경단이나 옥수수 이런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 제가 경단 옥수수가 없기 때문에 크릴로 하는데, 활성도 좋으면은 크릴도 가능하지만은 이왕이면은 옥수수나 경단을 사용해서 낚시를 해보세요. 원줄 라인이 좀 2호 원줄이 아니라서 약간 채비 내림에 조금 불편함이 있네요. 와, boiling 한다, boiling. 여러분들 저 앞에 boiling 한다. 거제도 좋다. 많은 걸 보여주네. 저번에 거제도 왔을 때 밤낚시 할 때도 boiling을 봤는데 오늘도 어김없이 거제도는 boiling 천국이네요. 아, 이거는 딱 대물각인데 이게 안 잡을 수가 없는 각인데 이거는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자 봅시다. 이제 전유동으로, 맞바람이지만은 전유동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멀리 안 쳐요. 조류가 앞으로 착 뻗어나니까 요 앞에 살짝 툭 쳐가지고 줄을 짝짝짝 보내면서 낚시를 해볼게요. 아이, 잡아당긴다. 씨. 채비가 안 내려가더라. 씨. 와, 뱅에다. <laughs> 벵에돔 올라온다. 벵에돔. <laughs> 벵에돔이다, 벵에돔. 찌가 싹 머물고 있는 거야. 아니, 벵에돔 있을 것 같더라. 자, 일반 벵에돔입니다. 뚝배기. 뚝배기. 그 잡어가 자리돔들이 확 폈다가 확 분산되는 게 벵에돔들이 싹 올라오나 봐요. 거의 지금 한 4m 그쯤에서 지금 입질 들어옵니다. 입질인데, 그쵸. 찌가 싹 잠겨 있길래 또 벵에돔인 거. 자, 이 녀석은 긴꼬리 벵에돔입니다. 긴꼬리 벵에돔. 지금 조류가 움직이면서 여기 지금 포인트가 형성이 되었어요. 지금.
용치입니다. <laughs> 바닥에서 딱 물어요. 벵에돔은 뚝배기. 뚝배기.